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연입니다. 자, 오늘 17일 2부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2부 방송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laughs> 말 꼬이는 거 봐. 자, 에볼루션 바카라 진행을 할 거예요. 파파스님 hi, 어서 오십시오. 네, 1등 축하드립니다. 감축드리옵니다. <laughs> 아, 요즘 다들 1등을 잘 안 하세요. <laughs> 그래서 마음 편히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1등 감축드리옵니다. 자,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2부 방송도 파이팅 넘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볼루션 바카라 진행할 거예요. 아니, 컴퓨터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계속 재부팅하느라 오래 걸렸어요. 쏘리. 지각 아닙니다. <laughs> 이건 지각이 아닌 이유가 뭐냐면 제 잘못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엄청 이뻐 보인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사실 지금 조금 피곤해 쪄들었거든요. 강아지들 데리고 나갔다 와가지고. 뽀미 hi, 어서 오시고. Hi hi. 오늘 200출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laughs> 조심스럽게 천천히 시드 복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뽀미 어서 오시고. 다들 저녁은 든든하게 챙겨 드셨죠? <laughs> 1등 소감 10분 동안 말씀해 주시죠. <laughs> 10분이나요? 10분 좀 길지 않나? 나 양념 살짝 치고 뱅으로 살짝? 아니지. 더 살짝. 아주 아주 소액으로 0점 잡고 빠다다닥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보는 게 아닐 텐데? 나이스 0점! 오케이. 풀패에다가 뱅까지. 좋아요. 파파스님이시거든요. 닉변에서 모르시는구나. 파파스님.
지금 킨다고? 아, 컴퓨터렉. 이건 내 잘못 아님. 아, 씨, 까비요. 이건 내 잘못 아님. 명백히 내 잘못이 아닌 게 컴퓨터 렉이었음. 이것은 어쩔 수가 없음. 거의 광기인데? 뽐이야? 그거는 광기잖아. <laughs> 른트더 자트더 라밍. 어어어어, 한 끗 차이. 자, 바로 퐁당인가요? 퐁당인가요? 정말 욕심내지 않고 살살 볼 거예요. 살살 보다가 들어가겠습니다. 그 컴퓨터는 누구 거니? 컴퓨터요? 제 거죠. 자, 풀출연 나이스. 지각해서 좋아요 2번 눌렀어. 좋아요 2번이면 뭐가 없는 거 아닌가요? <laughs> 뭐가 없는 걸로 아는데. 아닌가요? 벌써 졸리시면 어떡해요, 유리님! 눈 떠요, 눈! 눈 떠요! 자면 안 돼, 이제 시작인데! 눈 떠! <laughs> 오늘도 렉 걸리는데, 뭘? 쥐기네, 마. 자, 11타이 나이스. 아, 강승님, 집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문지야, 뽀미? 뽀미 문지야야? 낮부터 렉이야? 어제도 엄청 렉이었어. 그래서 슬롯으로 넘어갔는데. 엄마, 에볼루션 빠져가지고, 어? 빠져가지고 지금 이게 말이야, 방구야. 이게 맞아? 응. 이번에 해요? 집들이? 응, 재밌겠다. 집들이는 항상 재밌지. 배팅은 되는데, 아씨, 자꾸 죽으니까 뭔가 기분이 나쁘잖아? 그래, 배팅 되는 건 알고 있지. 하지만 이게 맞냐, 이 말이야. <laughs> 그럼 총 좋아요 3번 누르시는 거네요, 파파스님. 아주 감사합니다. 아주 감사해요. 필강이라고?
Yes! Yes! <laughs> Yes! 뱅샷! Yes! 땀디담대, 땀디담대, 여기는 양념만. 안 돼, 거기는 위험해? 거기? 거기 어디? 옳지 않아? 여긴 꺾일 것 같아. 뱅으로 꺾인다. 뱅패 먹고, 절대 안 끊겨요. 완전 퐁당이네. 른자, 내가 요즘 너 닮아가나봐. 퐁당을 잘 못 가. 아주 소액으로 살살살살. 살살살살. 뱅의 오링이야? 일단 뱅상우 입장했습니다. 지금 스피드 바카라 H방에 와있고요. 오늘 에볼루션이 전반적으로 렉이 심하다고 하네요. 하지만 개의치 않고, 쌍패! 쌍패뱅! 아이씨. 야, 이거 카드가 뭐 나오는지를 미리 모르니까 반응 속도가 졸라게 느려졌네. 아, 에볼 렉 심해요. 시드가 왜 저래? 오늘 200출. 야호! 저는 슬롯 소연이기 때문에 바카라에 많은 돈을 투자하지 않겠어요. 아, 탑! Nice! Full sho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lright, alright. It's so good. Feels so good. 자기야 날 사랑해주면 될까? 풀에 또 없죠? 야, 여긴 뱅이지. 뱅이징! <laughs> 나이스. 나이스 뱅쭈랄. 역시 른자는 술을 먹어야 픽을 이쁘게 주시는군요. 낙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부터 에볼 왜 저래? 응, 그니까요. 자, 에볼만 정지됐지 저는 정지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짤랑짤랑 풀로 올려주세요. 아씨. 아직 근데 아직 그거예요. 아직 본전이니까 천천히. 자, 천천히. 여기는 양념만 갈게요.
왠지 시간이 더 길어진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안 보이니까? 뱅에 오링? 여기 무조건 풀이지 라고 생각해. <laughs> 여긴 무조건 풀이지. 카드를 뽑고 있는 건지 섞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laughs> 너 저번부터 계속 그렇게 말하는데 당연히 먹었단다, 뽀미야. 너도 먹었니, 밥은? 당연히 먹었겠지만 나도 물어볼게. 혹시 밥 먹었니? 뱅이네. 땀디 땀디 아아아아아 땀디 땀디 예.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언니가 바뀌었어. 언니 언제 바뀌었어요? 언니가 바뀌니까 갑자기 화면이 보이네? 범삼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질 좀 많이 죽이고 해볼게요. 될란가 모르겠지만. 나이스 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아주 좋.